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이건 뭐 더 커! 우와! 우와!
땅속에 오래 버티고 있어.
와! 한 마리.
아유, 아유, 가물치. 이야. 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세요, 역광신영욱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요, 드디어 우리가 바라고 바라던 가물치를 잡으러 왔어요. 오늘 여기 공사장이요. 공사장인데 여기 둔봉을 품으면은 고기들이 다 죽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물을 먼저 품어서 살은 고기는 담아다가 딴 데다 방생을 시키고 우리는 가물치만 두어 마리 건져가려고요. 그렇게 바라던 가물치가 있다네요, 여기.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예.
왔는데 여기 분명히 있지요, 가물치?
아, 가물치 있지요.
야, 양수기 되게 크네 사장님.
예. 다 메꿀 거지, 맞죠? 메꿀 거.
예, 예. 아, 이거 미어갖고 우리 고추 농사 하려고 이제 지금 밥 만들려고.
아, 그래. 예. 아, 여기 이제 반맹 그으려고요.
예, 예, 예.
야, 이거 채우려면 한참 걸리겠네.
많이 들어가요.
아, 내가 할게요. 예?
그까지는 못 채우고.
신발 젖어 안 돼. 신발 젖어서 안 돼. 자, 양수기 이거 논 두어 마지기 팔아야 양수기 사겠네. 드디어 나온다.
와!
야, 야. <laughs> 봤죠?
와, 신혼고, 와, 이거 뭐.
나 장이장이요. 이 정도요. 어? 칼칼 나오죠 이거. 이야. 물이 쭉쭉쭉쭉 주는 거 편하죠. 이거 여기 한 시간만 부으면 이거 싹 없을 것 같아. 동생, 우린 행담은 해놓은 사람이요.
예? 그렇죠. 안 되면 대기하고.
그렇지. 가물치 그까짓 거 별거요. 냅다 안고 와야지.
형님, 가물치 있어! 어? 응. 들어가면. 한 마리 잡았어요. 메기! 메기, 메기! 메기! 여기다 놨다가 이따 담아야지 뭐.
맥이요, 이건. 예?
오, 오, 저기, 저기, 저기. 이야, 크다.
어디가? 오! 이리 도망가, 도망가.
어우,
보고 형님. 물어보라. 저리로 가.
천천히 해, 천천히.
와! 빨리, 빨리, 빨리.
야, 아유, 이야, 여기 봐, 여기, 여기. 이게 무시무시해. 여기. 야, 붕어 막.
아, 멋있다. 형님.
너 봐, 나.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야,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형님, 봐봐.
야, 엄청나다.
이야.
아이고, 메기.
오, 웃으니까 좀 닮았어, 형님.
<laughs> 메기 잡았습니다. 야, 붕어 봐, 이거.
이야, 얘 붕어네. 월척이네, 월척. 잉어 아니죠?
자, 붕어 봐요, 붕어.
아, 형님, 갖다 놓고.
이 정도. 이야, 빨리 갖다 넣고.
여기에 다 있어, 또.
여기에 다 있어, 지금. 아니, 지금 엄청난다니까, 막. 으짜. 야, 이런 거 잡았어. 어허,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다가 가둬놓을까? 오! <laughs> 얘
아, 빨리 가자, 빨리 가! 우와! 우와! 아! 여러분! 와, 이무기, 이무기. 와.
엄청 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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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야. 꼭 잡아야 돼, 이거.
아. 아, 힘들어.
<laughs> 이야.
아. 아.
이야. 고대하고 고대하시던 가물치가 나왔습니다. 가물치. 아유, 힘이 엄청 세.
아이고, 힘이.
이 정도입니다.
아, 여기 메기도 있어. 아이고.
여기.
아, 힘들어.
<laughs> 야, 드디어 가물치 잡았어.
형님, 여기, 여기, 여기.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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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땅에다
어허. 아유, 아유, 힘들어.
형님 혼자 해봐. 나 저 하나 더 가지고.
아유, 아이씨, 아이씨, 어허, 아유, 죽겠다 이거. 가만 있으면 지느러미를 딱 올려. 아유,
여기 있어, 여기.
아이고, 이 정도야, 이 정도. 야, 메기하고, 아, 어마어마하다 이거. 다 이거 놔줄 거. 밖에서 거는 다 걷다 꽂아줘야 돼.
아이고, 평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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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빵꾸났어.
이거 빵꾸났다, 이거 빵꾸. 이거 이거. 야, 형님, 형님, 저는 투수했어.
이게 마지막인가?
아, 또 있어. 그거 많어.
여러분, 이게 가물치요, 이게. 아이고,
형님 한 마리 해봐 좀. 아우, 그냥 진짜 힘이 다 풀리네.
아이고, 야, 대단하다 이거.
야, 얘는 진짜 1m 접혀 접혀.
아유, 야, 이렇게 빵꾸가 났는데도 이 고속에 들어있었다 이거지? 야, 아니 우리는 왜 이렇게 빵꾸난 게 이렇게 많어? 사진쟁이, 내가 요번에 가물치 더 큰 거 잡을 테니까 공들여서 잘 박어. 어?
걸어갖고 가다 보면 그때 건넌다 그때 벌써 걸어본대. 저 뒤에 있네. 뒤에 뒤에 뒤에.
아니, 발에 툭툭 걸려.
끝까지 가요. 끝까지 가다가.
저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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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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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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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지나간 것 같은데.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잡았어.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이건 뭐 더 커.
힘들어 힘들어.
야, 아이고 무서워.
엄청 더 크게. <laughs> 이야.
이거 봐, 이거 물고 안 놔. 오, 아, 폐. 이야,
<laughs> 야.
얘는 안 들어가.
이거 봐. 아, 엄청 커 이것도.
빠르네.
아유, 드디어 나도 잡았다.
우와! 야, 더 커, 더 커.
점점 더 커.
더 커, 더 커.
야,
우와.
크다 이거, 크다, 엄청 크다.
죽인다, 죽여, 더 커.
야, 야, 이게 크면 클수록 땅속에 더 오래 버티고 있어.
이야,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와!
아, 이야,
아, 왜 나.
이거 봐, 이거.
거기 또 있어, 한 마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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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못했다고 그냥.
어,
야, 잘못했다, 잘못했어. 이게 더 크지.
그게 더 커. 제발.
어? 형제인가?
비슷하네.
아니야, 내게 그래도, 아유, 5cm, 5cm.
그게 좀 더 크네. 네. 아유.
아이고, 하나 못 잡. 아이고,
여러분, 가물치 원 없이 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린 한다면 합니다.
예.
야, 그건 너무 다 잡아.
잘 살아라.
살살, 살살 보고.
아, 왔다, 이것도 왔다, 좋다네.
야, 잘 도망간다.
아이고, 살았어, 살았어.
야, 잘 도망간다. 잘 커서 한 10년 후에 보자. 그때까지 내가 살래나 모르겠네. 내가 못 먹으면 동생이 먹게. 동생은 나보다 조금 오래 살겠지.
가는 데는 서너 개 없어.
<laughs>
야, 고기가 살짝 났네.
기가 막힌다.
맛있어요. 기름 이거 두 번 튀긴 거요. 콩기름 좋은 걸로다가.
존나게 맛있네.
<laughs>